혹시 최근에 마지막 사또 방송 라이브로 못 보신 분이 있습니까? 손 들어보세요. 혹시 사또 방송을 못 봤다, 혹시 뭐 바쁜 일이 있어서 사또 방송을 놓치신 분들, 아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좀 시간이 길다 보니까 예, 정주행을 못 하신 분들, 예, 그분들을 위해서 사또 방송을 재연 짧게 5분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또 방송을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 딱 5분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사또가 돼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이 있냐?
예.
완아, 뭐 보스 있냐?
레이디 달리아 있습니다.
레이디 달리아? 아씨, 이거 니네들끼리 못 이기냐? 내가 꼭 가야 되냐?
형님이 와주셔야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그 화산 보스 try 하는 게 딛고 올라와줘.
아니 그니까 나 없어도 막잖아.
아, 이거 너 있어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없으면은 입구부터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긴 해요.
갑니다. 레이디 달리아 왔다.
기다립니다.
애들 어디냐?
보스 자리에서 거의 다 이겼습니다.
이겼어? 아이씨, 새끼가 뭐야?
아무 상관, 아무 상관,
<laughs> 아유, 뭐야, 씨. 방풀 랑찌 씨려나.
야 랑찌 씨, 나 왜 방송 못하게 새끼야! 야 랑찌 씨야 왜 방송 못하게 하냐고! 아 방종할게요 씨.
개 씨가.
형님이 지금 메인 마시고 있습니다.
리베라 갈게, 리베라. 이 씨년들이 진짜 게임 존나 잘하는데 씨가. 와나!
보스방 거의 다 밀었습니다.
밀었냐?
예, 역시 형님 때문에 밀었습니다.
간다. 오케이. 내가 80명 끌고 가고 있다.
<laughs> 보스방 20명 남았습니다.
20명 남았어. 보스 잡냐?
10명, 10명.
보스 먹었냐?
지금 치고 있습니다.
내가 80명 끌고 가고 있다.
역시 형님이십니다.
지금 나 때문에 이기는 거다.
형님 때문에 이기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
보스 자리 10명.
다 왔어. 다 왔어. 리베라 다 왔다.
보스 자리 10명.
10명 맞아?
밀렸습니다.
10명 맞아? 아이, 씨년아!
아무 상관이 없어요.
<laughs> 야, 이 씨년아!
역시 형님 때문에 이기고 있습니다. 형님이 전담하고 계십니다.
맞지?
아, 이거 방풀입니다.
이 씨, 방풀 씨발 랑찌 개 씨년아 뒤질래? 씨, 내 캐릭에 2천만 다이아 충전한다. 씨, 아유, 씨, 18만 만들어?
형님은 게임은 게임답게 하자.
못 만드는 게 아니야. 불쌍해서 봐주는 거지, 씨년아. 랑찌 씨가 뒤질라고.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형님.
사토 선배님 와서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내가 100명씩 끌고 다닐 테니까 너 죽여야 된다.
어때요? 야, 우리
아니 이 새끼 헛되게 하지 말라, 알았지?
집게주로 모여봐.
중앙텔지로 가. 내 애들 다 셋이 내가 다 끌고 있어.
지금 중앙텔지 다 날라와. 이거 괜찮아. 중앙텔지 다 날라와.
야 중앙텔지 먹어 지금.
싸워봐.
셋이 내가 다 끌고 있다고.
나 약해 약해 약해.
야야 여기 내가 다 끌고 있다고. 야 거기 알아서 해봐. 뭐 어떻게 해봐. 씨발 혼자 다 끌고 있다고.
야, 중앙 뒤 잡아.
말을 해줘.
꼬리 좀 물어봐.
물었어. 내가 꽉 잡아놨어.
S2 쩔었어.
개쩌면 콜해.
개털아
개쩌면
딱추 저기
어딘데?
목발로 가는 중.
초보.
아무것도 말도 못하겠어 지금. 족같다니까. 내 화면을 보고 얘기해. 씨발. 내가 죽는 동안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씨, 몇 명이 따라해. 제발 어떤 댕 씨발 피해봐. 다 따라다녀. 불도고 씨발.
어디야? 어디로 가?
리베라입니다.
리베라 가고 있어.
보스방 10명 남았습니다.
이긴 거 맞지?
예, 이기고 있습니다. 형님 때문에 이기고 있습니다.
내가 90명 끌고 가고 있다. 아이씨, 새끼들 진짜.
아무 상관이 없어요.
<laughs> 씨발, 저
보스방 10명 남았습니다.
맞지? 10명
예. 거의 다 밀었습니다. 지금 형님 때문에 이기고 있습니다.
이런 거 맞지?
예, 지금 형님 때문에 이기고 있습니다.
맞지?
역시 형님이십니다.
걔 씨발 저만 때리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게. 게임 존나 잘하는데.
형님이 메인들을 다 마킹해 주셔서
내가 제일 잘하는데. 저 씨들이 방풀 아니면 좆도 못하는 새끼들이. 어벤져스 새끼들 진짜 뒤져볼래?
거의 다 밀었습니다.
진짜 뒤져볼 거야? 어떡할 거야? 아이 씨발 나만 봐. 야 80명 끌고 왔다.
아무 상관, no 상관.
거의 다 이겼습니다.
아, 이 새끼들 보스 일부러 안 잡는 거야. 씨 새끼들. 아, 족같은 씨 새끼들.
아, 이거 일부 형님 방송하는 줄 알고 보스방 10명 남았습니다.
야! 줘. 주라고 보스.
아, 예. 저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줘도 돼. 씨 같은 씨 새끼들.
예, 예.
주자 주자. 이건 안 되겠다 진짜로. 자, 줄 건 줄게요 형들.
진호 때문에.
자, 피해를 최소화로 하기 위해서 줍니다.
2천만 다이아 꽂고 하면 다 이겨.
아유, 형님 참으십시오.
봤어?
역시 형님이십니다.
봤어? 봤어? 게임 존나 잘한다고.
역시 게임 잘하는 빠꼼이십니다.
봤어? 러시아는 거 봤어?
역시 빠꼼이십니다.
게임 존나 잘한다고. 전설을 왜 바릅니까? 예? 일반을 발라도 시청자가 6, 7천 명이 나와버리는데 게임 존나 잘한다고. 내가 제일 잘한다고. 좆도 못한다고 나머지 새끼들.
역시 형님은 빠꼼이십니다.
예? 제가 존나 잘한다고요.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틀려요 저는. 봐봐. 이거 바를 생각하냐고. 나는 보여주잖아. 어?
와, 역시 형님이십니다.
게임 존나 잘하잖아요 내가. <laughs> 나야 사순신.
캐릭터
아니 그냥 남들이랑 그냥 그 생각 자체 마인드 자체가 틀리잖아. 그냥 봐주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데. 예? 아니 솔직히 이런 방송 봤어? 나니까 가능한 거야 이거. 아니 뭐하러 전설 바릅니까?
역시 쫄.
왜 바릅니까? 일반을 발라도 시청자가 나와버리는데. 안 그렇습니까? 아, 나 존나 이해가 안 가네 씨발 게임이. 아니 진짜 불도그랑 똘끼는 병신이라고요. 병신 그 둘은.
야, 나는 빠꼼이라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영웅으로 해도 7,400명의 효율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빠꼼입니다. <laughs> 이게 여러분들은 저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 사또가 진짜 게임 제일 잘한다, 이게 맞는 표현인 거예요. 아니에요? 사또가 미친 거네? 사또가 똑똑한 거네? 저는 불도그 조성태 이 두 명과 달라요.
빨리빨리 10개 뽑고.
저는 그렇게 무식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전 똑똑하다고요. 얘기하잖아요. 그 둘처럼 그렇게 멍청하지 않다니까요.
완아 접해라. <laughs> 여기까지가 사또 방송이었습니다. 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예, 이게 요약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짧고 굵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